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 안경TV입니다. 30대 남성 고객분입니다. 원거리를 바라보는 시력은 0.5로 다소 나쁘지만 안경 착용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기존의 안경은 2년 전에 맞추었으며 안경을 착용하고 특히 사무실에서 엑셀 작업을 할 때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안과와 안경원을 방문하였습니다. 안과에서는 눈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고 안경원에서는 도수상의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도수상의 문제는 없지만 불편함이 계속되고 있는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수직 사위가 있는 경우의 증상과 수직, 수평, 프리즘 처방이 필요한 경우에 프리즘 처방 우선 순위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나안 시력은 0.5였습니다. 하지만 기존 안경을 착용하면 뭔가 모르게 부담스러웠고 그래서 논산에서 마이더스 안경원까지 방문해 주시면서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방문하였습니다. 기존의 도수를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부분은 완전 교정 도수 측정이었습니다. 실제 착용해야 할 도수의 100%를 측정한 후 두 눈의 상호작용을 검사하는 양안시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수평 방향에 약간의 시선의 어긋남이 확인되었지만 실제 프리즘 처방을 하지 않았습니다. 수평 방향의 경우에는 눈에서 움직이는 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시선의 어긋남이 확인된다고 하여 100% 처방에 연결하지는 않습니다. 완전 교정 도수를 착용한 후 기존보다는 다소 개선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후 초점 높이를 측정하기 위하여 아이엠2 장비를 사용하여 촬영을 하였습니다. 평소에 머리 기울임이 확인되었고 다시 한번 두 눈의 기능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수직 방향에 미세한 어긋남이 확인되었고 이는 수직 프리즘 처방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수평 방향의 경우 우리 눈에서 움직일 수 있는 눈의 힘, 능력이 굉장히 큽니다. 미세한 어긋남이 발생한 상황이라고 하여도 눈에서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 방향의 시선 어긋남은 처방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수직 방향의 시선의 어긋남은 미세하여도 처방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유는 수직 방향의 눈의 힘, 여력은 아주 작기 때문입니다. 검사에서는 수평을 먼저 확인을 하고 수직을 체크하게 됩니다. 하지만 처방에서는 수직 방향을 우선적으로 하게 됩니다. 수직 사위가 있는 경우 많은 증상이 있고 불편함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는 머리 기울임입니다. 머리가 기울어지면서 수직 방향으로 어긋나 있는 시선이 일치되기 때문에 수직 사위가 있는 경우에 머리 기울임을 확인하겠습니다. 반드시 수직 사위가 있다고 머리 기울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근거리 작업 시 줄을 자주 놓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직 방향의 시선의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윗줄을 읽고 다음 줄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줄을 자주 놓치기 때문에 동일한 줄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한 줄을 떼고 다음 줄을 읽는 그런 불편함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계단을 내려갈 때 높낮이가 틀리기 때문에 불편함을 겪는 경우도 있고 그로 인해서 어지러움, 멀미 등을 쉽게 느끼게 됩니다. 두 눈의 시선의 미세한 어긋남이 확인되는 수직 사위는 완전 교정 측정 후 초점의 높이를 정확하게 세팅한 상태에서 두 눈의 움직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수직 사위로 인한 불편함과 굴절 미교정 또는 굴절 이상 교정이 잘못된 경우에는 나타나는 증상이 유사할 수가 있습니다. 양안시 전문가의 정확한 측정과 처방이 필요하겠습니다. 기존의 안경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 안경 도수 확인이 어려웠고 기존 안경이 불편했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른쪽은 난시가 많고 왼쪽의 경우에는 난시의 방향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안경을 착용했을 때 두 눈의 밸런스도 맞추기가 어렵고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 주변부 왜곡이 느껴지는 시력이었습니다.
도수상에서는 그리고 눈의 건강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였지만 불편함은 계속 되었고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도수를 측정한 후 프리즘이 처방된 안경을 착용하고는 기존보다 한결 편안하고 만족스럽다고 하셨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안경 렌즈가 있으면 더 편한 안경 렌즈 사용을 희망하셨고 호야 V 플러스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양안시 최적화 설계가 적용되어 다양한 방향의 시선 이동 시 편안한 시선을 제공하게 됩니다. 수직 사위가 있는 경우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이 고객분께서 가장 크게 느끼셨던 부분은 컴퓨터 모니터를 통해서 엑셀 작업을 할 때 사물이 겹쳐 보이면서 초점을 맞추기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완전교정 도수 측정 후 프리즘 처방을 통해서 그런 불편함이 한결 개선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고객분의 경우 수평과 수직 방향의 시선 어긋남이 확인되었습니다. 수직 방향의 프리즘 처방만으로도 충분하게 편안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시력에는 이상이 없지만 불편함을 호소하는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수직 사위의 증상과 프리즘 처방 우선 순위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